오늘 저와 여러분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룻기서 3장 1절에서 4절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룻기서 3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함께하는 아내들 룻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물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것을 바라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행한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아멘. 오늘 룻기서 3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 복음의 위대함은 우리 모두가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인 당사자들인데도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에게 답을 주신 것입니다. 그 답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아멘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월하거나 남다른 것이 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답이 아닙니다. 아직도 넘어지고 실패와 낙심을 반복하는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드신다라는 복음의 소식이 오늘 우리에게 기독교 복음의 위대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Ad fontes라고 하는 라틴어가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기본으로 돌아가라, 근원으로 돌아가라는 뜻입니다. 중세시대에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그 본질은 성경으로 돌아가자입니다. 이 구호는 지금 오늘 우리들에게 지금 이 시대에도 유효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미 본질을 잃은 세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 생활을 하는 교회마저도 본질을 잃어버린다면 인간의 욕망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아마존 CEO인 제프 베조스라고 하는 사람은 경영 원칙이 있습니다. 그의 경영 원칙을 살펴보면 변하지 않는 본질 가치에 집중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우리들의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은 무엇이며 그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수단에 불과하고 맙니다. 자신이 힘들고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으면 나타나서 무엇을 도와줄까라는 알라딘에 나오는 지니의 램프와 같은 것으로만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하나님을 우상으로 숭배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되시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찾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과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나오미가 오랜 역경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지혜를 깨닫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룻과 그의 친족 보아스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축복된 만남을 꿈꾸고 주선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나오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의 축복된 만남은 하나님의 계획과 적극적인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전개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하나님은 준비된 계획 속에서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나오미는 룻의 안식을 위해서 자신이 해야 할 역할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있습니다. 룻기서 3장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아멘. 처음 베들레헴에 왔을 때는 나오미는 너무나 너무나 상심에 가득해 있었습니다. 자기 남편과 아들들 다 잃었고 하나님께서 나를 괴롭게 하셨다라고 실의에 빠져 있었던 모습이 나오미의 모습이었습니다. 완전히 소망 없는 자로 여겼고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룻기서 3장에서 분위기가 완전히 역전됩니다. 나오미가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동안 룻에게 일어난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인도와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나오미는 보아스가 자신의 친족임을 알고 있었고 자신의 친족이라 하더라도 보아스가 룻과 결혼할 의사가 있어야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룻이 보아스를 만난 후 그 어떤 것도 진행된 것이 없었습니다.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다 마칠 때까지도 소식이 없었습니다. 그때 나오미는 이렇게 오늘 1절에 말씀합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아멘. 이 안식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머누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냥 쉰다라는 것이 아니라 남편의 집에서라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는데 결혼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결혼으로 안식이 될 수 있습니까? 당시 히브리 여성들은 결혼해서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자녀를 낳는 것을 여성의 최고 행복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혼만 한다고 해서 반드시 안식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와 결혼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업을 물을 자, 기업을 이을 자 보아스였습니다. 그 결과 나오미는 구체적이고 적극적인 전략을 세웁니다. 오늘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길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아멘. 나오미는 룻에게 보아스를 찾아서 직접 청혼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말씀을 읽을 때 나오미는 젊은 며느리 룻에게 보아스를 만나기 위해 전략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오미는 룻에게 이삭 줬던 옷을 입지 말고 목욕하고 그리고 또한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보아스가 먹고 마시길 다 하기까지 그에게 보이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방 여인에게 축제 분위기에 혼자 나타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러니 끝날 때까지 기다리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잠자리에 눕게 될 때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고 합니다. 그러나 만약 보아스가 룻을 거부한다면 모든 계획은 실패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아멘. 발치 이불이란 보아스가 잠자리에 드는 때를 가리킵니다. 더 어두워지면 그곳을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미리 그곳의 위치를 알아두라라는 뜻입니다. 그 발치 이불을 들고, 발치 이불이란 바로 침상의 발 부분, 발의 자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리아 역본과 아람 역본에서는 오늘 본문 4절 말씀에서 그의 발 아래에서 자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불은 콧잎을, 양가죽, 솜털 이불, 심지어는 외투를 벗어서 덮는 임시용 등으로 다양했습니다.
이처럼 나오미는 보아스에게 자신과 룻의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룻은 보아스와 결혼을 약속한 상태에서 이러한 행동한 것이 아닙니다. 이삭을 줍는 이방 여인이었고 어쩌면 무모한 도전을 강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나오미가 룻을 보아스에게 보내게 한 방법은 당시 사회적으로 인정된 관습이었고 룻이 보아스의 갈치 이불을 들고 가만히 누운 것은 청혼하고 결혼을 제의한 징표로 또한 오늘 이 보아스에게 룻이 전달하는 징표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룻은 아무에게나 요청한 것이 아닙니다. 나오미 이야기를 듣고 기업을 이을 친족 보아스이기 때문에 자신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보아스에게 준 것입니다. 성경 기자는 룻의 행동에 대해서 이러한 태도를 부정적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룻을 현숙한 아내로 평가합니다. 오늘 나오미와 룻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는 과정 속에서 그들이 준비한 계획과 삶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님의 증조모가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음을 그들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룻을 통해서 축복의 통로로 룻과 나오미를 사용하고 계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너무 소극적이고 또한 비실제적일 때가 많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조용히 기다려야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준비되고 계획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을 꾸고 비전을 갖습니다. 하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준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계획 속에서 언제나 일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로 나아가는 자에게 주심을 믿고 믿음 가운데 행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다윗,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인이라는 책을 쓴 유진 피터슨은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골리앗에게 던질 돌 5개를 고르기 위해 시냇가에서 무릎을 꿇었을 것이다. 그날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을 꿇은 자는 건강한 영혼을 가진 다윗뿐이었다. 평소에 기도로 무장된 자는 위기를 만날 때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사람을 찾고 계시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렇게 택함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남은 인생 구체적인 계획과 준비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고 기본으로 돌아가고 근원으로 돌아가서 날마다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준비된 계획 속에서 역사하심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자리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역사하심과 은혜가 넘쳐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